이제 아, 나는 오래 가겠구나. <laughs> 내가 이제 제 레파토리는 여러분 보면 뻔하잖아요. 주사파 반대한다, 주사파 반대한다, 뭐 PC주의에 반대한다, 이런 제 입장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유행가처럼 아유 주사파들 다 흩어지고 뭐하고 그러면은 유재일도 정치평론 마태이 가지 않겠어, 뭐 더 이상 들을 게 없지 않겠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꽤 오래 갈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민주당에서 7월 26일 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혁신해야 총선에서 승리한다. 2023년 7월 26일 오후 2시 더불어민주당 혁신안 관련 국회 토론회. 그러면서 강위원 씨 이렇게 나옵니다. 강위원 씨가 이렇게 페북에 올리고 요런 내용이에요. 아, 강위원 씨는 여러분 이석치사 사건이라고 한총련 시절에 지나가던 사람 뿌락치로 몰아서 치사 사건이 있었고요. 이거는 유시민은 그냥 때리고 그 피해자를 불구 만드는 거였는데 그것도 중범죄죠. 유시민 뭐 몇몇 서울대 뿌락치 사건 그거는. 근데 이 사람들은요 여러분 그냥 사람을 진짜 죽였어요. 그리고 이게 한 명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도 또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때 한총련들은 연대 사태 일으킨 다음에도 정신 못 차리고 사람을 두 명이나 죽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또 강의원이 이렇게 돼 있는데 6월 29일 날 보면 그렇습니다. 강의원은 요렇게 보면 강의원 페이스북에 이렇게 다스베이다, 이렇게 다스베이다 출연, 그래서 <laughs> 김어준 방송 출연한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건데요. 저거 저렇게 출연한다고 저렇게 돼 있었습니다. 친명계 출사표 이렇게 돼. 지금 현재 친명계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이제 집중을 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요 표에 보면 여러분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민형배 양이원영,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더민주 혁신회의 그러고 민형배 양이원영 민병덕 김용민 유정주 이종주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민대련 서울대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아, 제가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뭐냐면요, 통진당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석기는요 그래도 말이 좀 통하는 인간이다. <laughs> 이석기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 80년대 학번들 이석기 요런 사람들보다 제가 90년대 학번들이 더 꽉 막혔다 얘기하잖아요. 그나마 이석기가 말이 통하는 인간이고 이 90년대 학번들 제 나이 또래들 이 한총련 그 다음에 요 세대들은 정말 답이 없다.
자비 없다. 제가 요렇게 대진연, 뭐 전대련, 뭐 요런 세대는 정말 이제 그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진짜 진짜 왜 아직도 요새 빨갱이가 어딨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던 이 시대에도 종북 활동을 했던 이 사람들, 90년대와 00학번들 정말 노답이고 여전히 지금 그런 대진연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이재명의 패거리는 이 90년대 학번들 한총련 세대다. 거기서 지금 강의원도 여러분, 강의원이 원래 94학번인데 원래 나이가 한 89학번인가 88학번인가 그럴 거예요. 전교조 선생님들 반대한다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잘리고 뭐 이래가지고 학교를 늦게 가서 94학번이라서 나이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뭐 그런 사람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동주 의원 아까 있었는데 이동주 의원실에 송용환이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보좌관님, 죄송합니다. 유재일 같은 인간이 지명을 해서 한총련 5기 간부셨죠. 강의원하고 같이 간부였잖아요. 전혀 한총련 간부들이 간부 출신들, 한총련 출신들이 민주당 보좌관에 구석구석 들어가 있는 거 너무 쇼킹할 때가 많거든요. 자, 그리고 김유리 비서관, 뭐 요번에 이제 뭐 서른 보좌관도 그렇고, 뭐 이런 분들 한총련 출신들, 한대련 출신들, 대진연 출신들, 그리고 한총련 출신들 지금 와장창 들어가 있는데, 아, 머리가 아픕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혁신이라고 얘기를 하고 해서 여러분 요번에 이제 그 이낙연 명낙회동이라고 얘기하는 여기서도 지금 공천룰 가지고 충돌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민주당에서 공천 룰을 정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공천룰 TF팀이 있어요. 민주당 공천룰 TF, 공천제도 태스크포스 팀은 비명계 이개호 의원이거든요. 비명계 이개호 의원을 단장으로 해서 이게 되고 있는데, 그런데 혁신이, 김은경 혁신이도 자기네들이 총선룰을 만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조금 전에 이제 강 의원하고 뭐 전국 혁신위원회 이렇게 돼 있는 건 대의원제도 폐지하고 직접 선거를 하겠다. 이거요. 미국의 <laughs> 민주당이 대의원제도 폐지하고요. 대의원제도 폐지하고 당원 직접 선거로 뭐 공선, 뭐 경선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면 저쪽 한총련 쪽이 민주당 잡는 겁니다, 여러분. 전대협도 아니고 한총련 세대가 이재명하고 민주당을 하면요. 이제 보통 우리가 통진당화 그러는데 통진당보다 더 매운 당이 통진당보다 더 매운 당이 민주당이 되는 겁니다. 전대협 세대는 그냥 뱅뱅뱅뱅 뭐 민주노동당 뭐 통진당 요렇게 돌다가 전대협 세대는 끝나는 거라면 이 한총련 세대가 민주당과 손잡고 민주당을 먹는다. 응? 이재명과 손잡고 민주당을 먹는다는 거예요. 한총련 세대가. 이거 여러분 정말 심각한 거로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얘네들이 민주당을 먹기 위해서 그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같은 거 만들어서 난리를 치고 있고, 명낙회동에서도 이쪽, 그러니까 <coughs> 비명계 이개호 의원이 공천룰을 만드느냐, 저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강의원이 조금 만들었던 거기 그런 데가 밀고 들어와서 여기를 홍위병 당으로 만드느냐. 이게 지금 저는 이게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르는 일이 될 수도 있다. 민주당을 어떤 세력이 먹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 정치가 여러분 진짜 피비린내 나는 극악의 정치투쟁의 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이 지금 민주당에서 전개되고 있다. 이거는 알아둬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거 다들 국민의힘에서도 앵간히들 씹어대는데 한총련 세대가 이재명과 함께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다. 강 의원을 필두로 한 이 세대가 라고 하는 거, 이 얘기를 국민의힘에서 씹어버리고 있는 인간들 정말 반성하기 바란다. 이런 말도 같이 전달하고 싶습니다. 뿌락치냐? 안 믿기죠, 여러분? <laughs> 진짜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laughs> 제가 유튜브 켜고 헛소리하는 인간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한총련 세대가, 강 의원을 필두로 한 한총련 세대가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다. 이게 이재명 명낙 회견에서도 결국은 그 밑에 흐르고 있는 하나의 기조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